더 맛녀석 십 주년 경축.
야, 십 주년이에요. 아, 대박이네.
십 주년이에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맛있는 녀석들, 맛있는 녀석들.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아유, 아유. 축하합니다.
야, 십 주년. 대단하다.
야, 진짜.
아,
야, 야, 오늘
아, 진짜 대단하다.
십 년 동안 맛있게 먹었네.
아, 감격스러운 순간이다.
감격스럽습니다.
우리 맛있는 녀석들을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 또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맛둥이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예. 야, 우리 저기 김준현 씨 무슨 날인데요?
자, 오늘 무슨 날인지 압니까? 삼월 십사일.
아!
무슨 날이에요? 삼월 십사일.
삼월 십사일.
삼월 십사일은요 화이트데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성에게 어, 사탕을 선물하는 날.
그렇죠.
조용! 아니, 화이트데이는 맞습니다.
예, 예. 네.
화이트데이. 하지만 화이트데이 우리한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죠.
좀 허여멀건한 국물이 있는 순백의 하얗고 뽀얀 음식들로 준비했습니다.
좋아서!
오늘 첫 번째 화이트 메뉴, 뽀얗고 깨끗한 겉모습 속 숨겨진 구수하고 진한 맛이 일품인 들깨 삼계탕입니다.
아하. 어! 오, 삼계탕.
아!
들깨 삼계탕.
좋다.
근데 여기는 정말 오래된 맛집이잖아요.
진짜 아 너무 유명하더라고.
오래된 너무 유명한 집이에요.
네.
먹어봐야 돼요.
배가 고픕니다. 이제 이동하시죠.
먹자!
오케이, 화이트데이, let's go!
아, 어.
갑시다.
어.
가시죠.
우와, 용암이다, 용암.
아, 예. 아! 그래, 아, 저리가. 아, 왜 이래?
어, 들깨야, 우와.
우와, 냄새 미쳤다, 진짜. 우와.
야, 향이 죽인다, 이거.
아, 배고파.
우와.
야, 향이 죽인다, 이거.
아, 배고파.
우와.
인터뷰 좀 진행해 주시겠어요?
삼계탕, 삼계탕을 대체 어떻게 만들길래? 저희 삼계탕은 영계 사십오 닭을 사용하고 있고요. 깨끗이 손질한 닭에 인삼, 찹쌀, 밤, 대추를 넣고 한 시간 정도 푹 삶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중불과 약불로 뜸을 들이듯이 계속 삶아주고요. 뜸을 들이다 보니까 기름기가 다 수증기에 다 날아가기 때문에 더 담백한 닭이 되고 있고요. 그 닭에 저희 들깨 육수를 부어서 팔팔 끓인 다음에 파와 함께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럼 또 여기서 이제 들깨 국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다른 거 틀리게 저희는 이제 들깨가루, 찹쌀가루를 껍질을 까서 하얗고 부드러운 그래서 미세하게 깐 다음에 배합을 해서 육수를 만들고 있고요.
네.
땅콩가루, 찹쌀가루가 들어가다 보니까 고소하고 더 담백한 맛이 나고 있습니다.
와. 그러면 제가 삼계탕 맛있게 먹는 좀 비법이 좀 있을까요?
연계닭을 사용하다 보니까 가슴살이 부드럽거든요. 아, 그러면 가슴살을 딱 뜯어서 고추장에 마늘 하나 살짝 찍어서 올려서 한 입에 드시면 새로운 감칠맛이 나실 거예요.
어, 완벽하네.
아따, 이거 미치겠네 정말.
아, 맛있겠네요.
코스, 코스가 있네, 코스가.
말씀해 주신 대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천천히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어, 용암이네, 용암이야 거의.
야,
어.
와,
야,
야, 진짜 걸쭉, 뭐, 이 걸쭉 봐봐 이거.
보자.
와, 약간 스프 같아, 스프. 어, 고기가 그냥 스프야.
진짜네. 야, 잠깐.
우와, 콩국수 막 뭐야 이거 대체.
야, 이거 먹어보자.
어, 꽃이다. 향부터가 그냥. 아, 이 입술에 대한 촉감도 너무 좋고, 어, 맛도 너무 담백하고.
뭐라 그래야 되냐 이거를.
들깨 숲이다, 숲. 들깨 숲, 숲.
숲이다, 숲. 아, 숲.
담백하다.
아, 그지. 아, 아, 그 껍질 벗긴 들깨랑 음, 찹쌀 그걸 갈아가지고 곱게 갈아서 정말 야, 이거 뭐라 그래야 되냐 이거를. 어, 뭐 이런 게 다 있지 했는데
아니, 진짜 맛도 스프 같아. 너무 부드러워.
알았어.
우와.
왜 그렇게 화가 났어요, 형?
알았다고.
예.
알았다고.
우와, 진짜 부드럽다.
오, 야, 좋은데?
예술인데.
아, 진짜 오늘은 아.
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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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
그냥.
미안하다.
이게 넘어가는 속도가 아예 달라. 이건 뜨거운 게 여기 천천히 이게 다 느껴져.
볼케이노, 볼케이노.
어.
와. 대추, 대추, 대추.
아, 아, 어, 너무 담백하고.
근데 진짜 연하다.
야, 요 안쪽 요거 요거 가슴살 이거 찍어 먹어야 되고.
아,
아, 뭐야.
참, 밥을
음, 음,
못다 이거. 야,
음.
아, 그냥 빠진다, 그냥 빠져.
어.
이게 살이 너무 연해서 젓가락으로 그냥 쑥쑥 그냥 뒤집어져.
아,
아이, 맛있다.
가슴살 봐, 가슴살 봐. 이 가슴살이야. 이 가슴살이야.
가슴살?
이거 이 닭다리살 같, 그러니까 보이는 게 그렇게 보이잖아, 진짜? 부들부들한 거?
음.
와.
어이.
정말 그 소리야.
장난이네.
와, 진짜 부드럽다.
부드러워.
정말 부드러워. 와, 촉촉하고 너무 부드러워.
그렇겠지. 그렇겠지, 임마.
음.
사장님이 오래 삶으셨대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잘 삶으셨지?
어? 이 녀석아. 왜 사장님 말 안 들어?
와, 진짜 맛있네.
와.
그러니까
와.
진짜 맛있네.
아,
음.
이런 거 같이 먹으면 반하지.
어. 가슴 들어가니까 이게 어? 인삼 있고 이래가지고, 응?
어, 어.
그 향이 확 나네. 기본 우리가 알고 있어.
삼, 삼계향이 나 이제.
응. 응. 어?
에? 에? 밤, 밤, 밤.
어, 돼지. 스튜디오에 돼지 들어온 줄 알았네.
음, 어, 음, 대충, 대충, 대충.
꽥 소리가 나가지고.
어, 인삼, 인삼. 어, 인삼, 인삼. 그래서 삼계탕 향이 나.
음.
크리미한데, 어, 삼계탕만의 그 맛이 있어.
진짜 맛있나 보다. 또 시작했네.
음,
아예 그냥 물김치 하나 먹어봅시다.
아, 이게 물김치.
시원하게. 어, 나박으로.
나이 좋아.
타이, 타이밍이 너무 좋아 지금.
나박으로 갑시다.
타이밍 딱 좋다.
어, 어.
아.
어, 문세윤이 나박김치 문나박이로 한번 가겠습니다.
이제.
아, 또 뭐 그래 한잔 하시죠.
어, 아, 타이밍 좋네.
아, 좋습니다. 아, 지금 딱 개운하게
타이밍.
아주 좋습니다.
칼칼하네 또 얘가. 어.
아따. 아,
그리고 사운드.
음. 야, 요거 요거.
Good, good.
했어.
음.
아,
음.
음. 그리고 사운드.
음.
이 삼계탕이 기본으로 너무 얘가 잘하니까 약간 고춧가루 들어가고 좀 결이 같으면 일단 받아줄 수가 있네.
음.
이 삼계탕이 모든 걸 받네.
음.
하얀 마음을 가졌네.
아, 음.
음, 착한 마음을 또.
찹쌀 이거 밥 한 숟갈 먹고 요거 한 숟갈이면
아니 근데 나는 물김치가 지금 타이밍에 진짜 어, 뭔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good 타이밍인 것 같은데.
아.